안녕하십니까. 적폐칼럼 이근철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스스로를 보수 정권이라 자처하는데 지키는 보수가 아니라 수십 년 동안 민주적 절차를 거쳐 만들어 놓은 행정의 시스템의 역사를 단 두 달 사이에 파괴시키는 모양새입니다. 마치 이승만 정권의 시스템으로 만들려는 듯 보여지기도 합니다. 이승만 정권의 경찰은 어떠했나요? 제주 4.3 사건을 저지르고 자신의 정적들은 붉은색으로 덧칠하여 죽이거나 고립시켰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꿍꿍이가 궁금합니다. 자신은 현역 군인들로 둘러싸인 용산으로 감추고 경찰은 행안부 소속으로 두고 경찰들을 먹이 사슬로 꼭두각시 만들어 가두려는 듯 보입니다. 그 다음은 뭘까요? 지금 추세라면 이승만처럼 정치 깡패 집단을 운용할지도 모릅니다. 국민 대의기관인 국회 패싱 등 국민들 눈높이에 공감 능력이 보이지 않는 지금 형태를 보면 시행령으로 입법부를 해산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온몸에 소름이 돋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내 눈에는 윤석열 자신만을 위하여 검찰은 물론이요, 국방부와 경찰까지 움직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거기에 정치 깡패 집단까지 합세한다면 대한민국은 끝없는 나락으로 추락할 겁니다. 총기 사용 가능한 국가기관들과 자본을 통제할 금융감독원까지 윤석열 손바닥 위에 올려진 듯 합니다. 민생은 따위 취급하며 주요 권력기관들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은 윤석열 대통령. 이쯤 되면 정치권도 국민들도 탄핵 준비를 해야겠지요. 적폐칼럼 이근철이었습니다.